안녕하십니까. 배담원 TV의 시사포커스입니다. 오늘은 민주당 비례정당 만들려고 꿈틀, 만들면 대국민 사기극, 안 만들면 제1당을 내주어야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4.15 총선을 앞두고 그동안 미래통합당의 비례정당인 미래한국당을 꼼수 정당이라고 비판해왔던 더불어민주당이 당 안팎에서 비례정당의 창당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청와대 국정상황실장을 거쳐 서울 구로을에 공천을 신청한 윤건영 전 실장은 21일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 선거법 개정 취지를 무색하게 만드는 꼼수 정치를 하고 있고 그 폐해에 대한 대응을 하자는 것이라며 비례정당 설립 문제에 대해 모든 것을 열어두고 판단해야 한다고 불씨를 지폈습니다. 한편 친문 성향의 무소속 손혜원 의원은 21일 자신의 유튜브 방송에서 민주당 위성 정당이 아닌 민주시민을 위한 시민이 뽑는 비례정당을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다며 저 무리들이 비례당을 만들었는데 만들지 않고 그냥 있을 수는 없겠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내가 직접 만들 수는 없으니 관련된 분들과 의견을 모아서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려 한다면서 민주당이 잘못 판단한 일이 있으면 되돌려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민주당 지도부는 이들의 발언을 개인 의견이라고 선을 긋고 있지만 미래한국당의 비례 득표력이 커질수록 고심이 깊어질 전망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발표된 한국갤럽의 여론조사에 따르면 이번 4.15 총선에서 비례대표 정당 투표 시 민주당과 미래한국당을 선택하겠다는 응답이 각각 33%, 25%로 조사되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의 이인영 원내대표는 비례정당 창당에 대해 꼼수로 민심을 전복해서라도 무조건 국회 제1당이 되고자 민주주의도 정당 정치도 국민의 눈초리도 체면도 염치도 모두 다 버렸다고 비판해왔는데, 민주당이 비례정당 창당에 대해 기존 태도를 뒤집을 만한 명분이 빈약하다는 입장입니다. 정의당 강민진 대변인은 여권에서도 영향력이 있는 인사들 사이에서 진지하게 창당 계획이 거론되고 있는 상황인 만큼 민주당은 입장을 명확하게 밝혀주기 바란다면서 무도한 제1야당의 정치적 꼼수에 집권 여당이 휩쓸려 농락당해서는 안 된다. 그들과 같은 수준으로 전락하지 말라고 비판했습니다. 대안신당의 김정현 대변인도 여권 인사들이 앞다퉈 민주당 위성정당을 만들 것을 검토해야 한다고 나서는 것은 집권 여당이 스스로 정치개혁의 대의를 포기하는 꼴이라며 특히 문재인 대통령의 지근거리에 있었던 인사들 사이에서 이 같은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한 것은 크게 우려할 만하다고 밝혔습니다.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는 22일 일부 자신의 페이스북에 친여 비례 정당을 창당할 경우 곧바로 1+4 협력 체계가 깨지면서 민주당만 고립될 것이라며 총선을 말아먹는 것은 물론 이후에는 정권까지 흔들릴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당에서는 선을 긋고 있지만 대통령의 복심인 윤건영 전 청와대 국정기획상황실장이 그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고 거들었다며 산토끼를 겨냥해 당에서는 위성정당의 설립을 공식적으로 부인하고 유권자들의 자발적 움직임으로 위성정당 설립을 사실적으로 용인해 주자는 일종의 대국민 사기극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민주당이 비례정당을 만들 명분이 없으니 유권자들이 자진해서 비례정당을 만들면 이를 용인해 주자는 것인데, 이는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격이며 일종의 대국민 사기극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어 진 전 교수는 예비후보에 불과한 인물이 대통령의 복심이라고 거기에 힘을 실어주니 당으로서는 난감할 것이다. 특별한 예비후보가 나댈수록 합법적 조직 아래로 실제로 당을 움직이는 비합법적의 실세가 따로 있다는 인정을 줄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부에서는 보수층 유권자들이 비례대표 선출을 위한 정당 투표를 비례정당인 미래한국당으로 몰아주듯이 정의당과 선거연대를 통해 전략적 교차 투표를 이끌어내는 방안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의당과의 선거연대를 통해 일부 수도권 지역에서 후보 단일화를 이루면 민주당 지지층들이 정의당의 정당 투표를 몰아주는 방식입니다. 이와 같은 방식은 민주당이 실리를 챙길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정의당의 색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명분이 없는 선거 연대로 당리당략이라는 비판을 받을 수 있으며 선거 이후에 정의당으로 배분된 비례의원들을 민주당으로 당적을 변경할 수 없기 때문에 불가능한 것입니다. 사실은 민주당은 미래통합당의 비례정당인 미래한국당을 비판할 명분도 실리도 없습니다. 준연동형 비례제도는 절대 태어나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미래통합당은 잘못된 법과 제도에 대한 저항권으로 비례정당을 만든 것입니다. 이번 선거는 민주당이 선택한 제도 그대로 진행해야 합니다. 민주당이 비례정당을 만들면 대국민 사기극이 되고 민주당이 비례정당을 만들지 않으면 제1당을 내어주어야 합니다. 잘못된 선택은 국민들로부터 심판을 받아 마땅합니다. 민주당은 제1당을 내어주더라도 국민들과의 약속을 꼭 지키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